유귀의 외환시장이야기.
안녕하세요. 유기입니다. 일주일 잘 보내셨죠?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입니다. 딱 5분만 투자하면 이번 주 경제시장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까 알 수 있는 유귀의 외환시장 이야기. 월요일은 기본적인 요인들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자, 또 빠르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결국은 트럼프가 당선되었습니다. 제 실수였습니다. 해리스가 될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일방적으로 아래쪽을 예상했습니다. 해리스가 당선되었을 때의 시나리오는 1380선에서 대기한 후 해리스 당선 후 1360원대로 하락, 이후 미국 금리 인하 후 1350원 선까지 재하락하는 그림을 생각했습니다. 트럼프 당선도 1380원에서 대기 후 트럼프 당선 시 1400원으로 급등, 그리고 금리를 인하하면 1380원으로 하락할 것이라고 생각은 했었습니다만 잠깐의 혼동은 있을 것이고 결국은 금리 인하 후 제자리로 돌아올 것이라고 너무 간단하게만 언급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지난주에 미국 경제지표는 예상치를 크게 벗어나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미국은 금리를 0.25% 인하했고 이에 앞서 영국도 금리를 내렸습니다. 결국 28일 있을 한국은행 금통위의 고민만 커지게 되었습니다. 중동 지역 역시 미국 대선을 바라보며 잠시 숨죽인 모습이었고 예상 밖의 트럼프 재집권을 보면서 나름 대응책을 찾아내느라 한 주가 조용한 움직임이었습니다. 일본의 이시바 정권은 총선 이후 힘을 잃고 조용한 모습입니다. 이시바가 힘을 집결하기에는 시간이 더 필요한 모습이고 일본의 금리 인상도 한동안은 잠잠할 듯합니다. 이에 엔화도 미국 대선의 영향을 받아 더욱 요동치는 모습입니다. 다만 미국 증시는 대선이 끝나고 어찌되었든 커다란 불확실성이 하나 해결되었고 금리 인하의 호재까지 더해져 큰 폭 상승하며 마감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으로 인한 혼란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당분간은 등락이 큰 시장이 될 전망입니다. 이번 주 예상 변동폭은 엔화는 151에서 157엔, 원화는 1380원에서 1418원, 상대적으로 범위를 높게 잡을 수밖에 없네요. 먼저 금리 이야기 잠깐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미국이 지난 금요일 새벽 금리를 0.25% 인하해 최종 금리 상단이 4.75%가 되었습니다. 영국 역시 미국의 발표에 앞서 금리를 0.25% 인하해 4.75%가 되었습니다. 영국의 금리 인하를 보면서 유럽 지역이 12월 12일 있을 금리 결정에서 빅 컷 인하를 할 가능성이 더욱 증가했습니다. 미국의 다음 금리 결정은 12월 18일입니다.
이런 분위기에서 우리는 올해 금리 결정이 11월 28일 한 번 남았고 이번으로 올해는 끝이 나기에 한국은행의 고민이 커질 것 같습니다. 가뜩이나 트럼프가 당선되어 환율도 상승하지 않을까 부담스러워지고 있고 미국의 인플레이션 재발 가능성이 대두되고 있어 미국도 12월 금리 결정에서 동결할 수도 있다는 분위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11월 한국 금통위는 정말 고민을 많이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11월 28일 이전에 환율이 1350원대만 유지해 준다면 우리나라도 금리를 0.25% 인하할 것으로 예상하고 1380원대 위에서 움직인다면 금리 동결을 예상합니다. 결국은 트럼프 당선으로 인해 변수가 더 많이 증가한 분위기입니다. 우리나라는 11월 금리 결정이 끝나고 그 외 나라들은 12월에 끝난다 정도로 생각하시고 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국가의 바람은 해리스였을 겁니다. 예상을 뛰어넘고 트럼프가 당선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상원, 하원 모두 공화당이 우세를 보였습니다. 어찌되었건 트럼프는 대통령이 되었고 공화당의 강력한 지원을 받으며 지난 집권 1기 때보다 더욱 강력한 힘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향후 트럼프의 정책은 어떻게 영향을 발휘하고 환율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각종 정책을 경제, 사회, 정치, 외교, 안보 분야로 살펴보겠습니다. 경제 분야에서는 수입품의 관세를 부과해서 자국 산업을 보호하겠다는 것, 그리고 각종 대기업 감세 정책을 통한 재투자를 유도하고 일자리를 증가시키겠다는 것, 또 석탄, 석유 등 전통에너지 산업을 육성해 에너지 가격을 인하하고 물가를 안정시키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공약들은 결국 물가 상승과 재정 부족을 불러오고 이는 다시 채권 발행을 통해 부족한 재원을 충당하려 할 것이고 결국 물가 상승은 가속화되어 금리 인상을 유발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서민들의 삶은 더 힘들어질 것입니다. 사회 분야에서는 결국 강력한 불법 이민 통제를 표방하여 당선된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민 유입에 의한 저렴하고 비숙련된 노동자의 걱정을 트럼프는 정확히 분석했던 것입니다. 15%나 되는 이들의 투표권은 향후 불법 이민자 증가는 결국 그들의 특징인 저임금, 비숙련 노동시장의 공급 증가로 이어질 것이고 이는 지금 현재 그들의 일자리를 빼앗아갈 것이라고 위협하면서 트럼프 본인이 그들의 일자리를 지켜주겠다는 공언을 하고 그들은 그것을 믿고 트럼프를 지지했다는 것입니다. 주택 문제 역시 불법 이민자들이 와서 정착하게 됨에 따라 주택 수요가 증가하고 이로 인해 주택 가격이 상승하게 되었다. 결국 불법 이민만 철저히 규제하고 현재 불법 이민자들을 강력 추방하면 더 안정된 세상이 될 것이다라는 것은 저임금 노동자들에게는 꿀맛 같은 공약이었습니다. 결국 해리스는 긁어주지 못한 것을 트럼프는 시원하게 긁어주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역시 저임금, 생필품 가격의 기초노동에 대한 작업인구 부족으로 나타날 수 있고 결국 국내 부족한 생산품은 수입품으로 대체해야 하는 모순적 순환을 불러와 자국 내 생필품의 가격 인상을 불러올 수 있으며 향후 물가 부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에너지 부분에서도 전통에너지의 부활을 꿈꾸고 있어 기후 대응이나 각종 지구 환경에 대한 부분에 역행하는 정책이라 심히 우려되는 상황이긴 합니다. 이번 허리케인의 경우도 결국은 기후변화에 대한 인식 부족이 가져온 경제적 피해라고 보면 트럼프의 정책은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치, 외교 부분을 살펴보면 UN이나 WTO 등 각종 세계기구를 무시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다자간의 균형적인 외교보다는 일방적이고 일대일의 무역을 선호하고 이에 FTA 재협상 등 강력한 정치, 경제 규제, 심하면 내정 간섭까지 가져올 수 있습니다. 상, 하원에서 공화당이 우세한 모습으로 선거가 마무리되어 가면서 트럼프는 더욱 힘을 가질 수 있게 되었는데 이는 연방은행을 압박해 본인의 입맛에 맞게 움직일 것이라는 예상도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은 금리 인하 기조에 들어서고 있는 미국의 미래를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안보 부분에서도 트럼프는 나토뿐만 아니라 한국에 대해서도 방위비를 왜 미국만 많이 부담하느냐, 너희들도 더 많은 돈을 지불해라 라고 요구하고 있어 이들에 대한 트럼프의 불만이 유럽 지역의 안보 부분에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봐야겠으며 우리나라도 어쩔 수 없는 방위비 분담금 지출 증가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북한 문제 역시 트럼프는 한국을 패싱하고 독자적으로 북한과의 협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결국 패싱된 한국은 한반도에서 외톨이가 되고 북, 중, 미, 일 4개국의 움직임에 우리나라만 바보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동북아 지역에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우리나라에 군사 지원을 요구한다면 이 또한 우리나라는 북한 문제에서는 패싱당하고 미국의 총알받이로 중국과 최전선 대치를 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으며 결국 이는 대중무역 감소라는 악재로 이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돌이켜보면 과거 2017년의 트럼프 일기를 살펴보면 실제로 그는 자국 산업 보호를 위해 관세를 올렸습니다. 하지만 수입품 가격은 크게 상승하지 못했습니다. 수입회사들이 관세 인상만큼의 가격 인상을 포기했고 그만큼의 부담을 본인들이 감내한 것입니다. 결국 이는 기업의 원가 부담만 불러왔었고 결국 기업의 수익성 악화는 주식시장을 하락하게 만들었습니다. 법인세 및 각종 부자감세도 시행했습니다. 결국 위의 도표에서도 나왔지만 각종 감세 정책은 재정 불안을 불러오고 이는 결국 채권 발행, 통화량 증가, 인플레이션 유발이란 순환을 거치면서 금리 인상을 불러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1기 때도 집권 초기 잠시 채권 금리가 인상되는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이후 오히려 하향 안정화되었다는 것입니다. 환율에서도 오히려 초기 1년 이후는 큰 변동이 없었다는 점에서 결국 자국 내 환율 안정 혹은 달러 약세 유도를 통해 각종 이점을 찾아갈 수 있다는 예상을 해봅니다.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트럼프는 철저한 부동산 업자이며 사업가라는 것입니다. 그는 무대책의 관세와 법인세 감면 등의 우려를 실행하지는 않을 것이며 보편적인 수치에서 단계적 관세를 집행할 것이고 법인세 역시 급격히 15%로 인하하지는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환율도 약한 달러 정책을 시행하면서 자국 산업을 육성할 수 있다는 예측을 해봅니다. 트럼프가 당선되고 나서 환율은 난리가 나고 수출은 큰 타격을 입을 것이라는 다양한 분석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그리 호들갑 떨 일은 아니다. 차라리 사업가인 트럼프가 더 합리적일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 서두가 길어졌습니다. 지난주 외환시장의 움직임을 살펴보겠습니다. 공이 엔화나 원화 움직임이 비슷하긴 합니다. 대선 전 해리스의 우세로 하향 안정화되는 그림을 보이다 출구조사 이후 널따기를 하는 모습, 그러다 결국 트럼프 당선으로 마무리되면서 환율은 급등으로 이어졌고 주 후반 미국에서 금리를 내리면서 한풀 꺾이는 모습을 보이며 마감했습니다. 불안하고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던 한 주였습니다. 미국의 금리 인하에 앞서 영국에서도 금리를 내리면서 글로벌 금리 인하의 분위기가 자리 잡아가는 듯 했는데 결국 트럼프라는 거대 장벽이 나타나서 향후 미래가 불투명해지는 모습입니다. 우리나라의 28일 금총위에서도 금리 인하에 대한 고심을 하게 될 것 같은데 서두에서 언급했듯이 금리 인하 가능 환율 레벨이 1350원 선 이하라고 예상하고 있기에 현재의 분위기로는 금리 인하는 힘들 것 같습니다. 사실 시간적 여유도 있고 추후 움직임을 지켜보며 판단해야겠습니다. 위쪽으로의 고점은 예전 추세선을 그어봤을 때 잡혔던 IMF 이후 내려오던 강력한 추세선인 1420원이 있으니 차라리 위쪽보다는 아래쪽의 폭이 더 넓게 열려있다고 예상하긴 합니다. 그럼 이번 주 주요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대선도 끝이 났고 트럼프는 내년 1월에야 점령군의 지위를 확고히 할 것입니다. 그 사이 어떤 용병을 데려오느냐에 따라 시장은 크게 움직일 듯합니다. 특히나 이번 주와 다음 주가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트럼프 당선 이후의 환율의 방향이 결국 기존의 여는 방향에 따라 금리 인하 기조가 계속 이어지고 세계적인 추세가 금리 인하를 계속 유지한다면 우리 원달러도 1,400원을 넘어가기는 힘들 것으로 예상하고 만약 트럼프의 정책 기조나 내각 인선에 있어 달러 강세 쪽의 인사들이 합류한다면 1,400원을 넘어 1,420원까지 달려가는 그림이 될 것입니다. 당장의 재무장관과 무역 부분에서 거론되는 명단이 그 위기감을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 이번 주는 미국 연방은행 인사들의 발언이 줄줄이 있습니다. 그리고 14일 파월 의장의 연설도 있어 향후 금리의 방향에 대한 언급이 있을지 지켜보아야겠습니다. 13일은 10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고 15일은 소매 판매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이번 주 경제지표는 예상치를 크게 벗어나지 않는 것으로 예측하고 있고 경기 전반에 있어서는 무난한 수치로 발표될 것 같습니다.
상승하락 시소 분석입니다. 압도적으로 상승의 요인이 많이 보입니다. 트럼프의 당선 자체가 상승 요인인 만큼 그의 차기 내각 인선에 관심을 가져야겠고, 지난주 중국이 전인대 상무위원회를 통해 대규모 부양책과 지방부채 상환 지원 등을 발표하고 있지만 시장은 냉랭한 모습을 보이며 위안화는 약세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땅한 돌파구가 없다는 것이 시장의 해석인 듯합니다. 역시 위엔화 약세는 원화의 동반 약세를 불러올 것입니다. 우리나라 대통령 일가족의 리스크, 그리고 북한의 러시아 파병 문제 등 여전한 남북 지정학적 리스크 역시 시장의 불안 요소입니다. 지난 시점에서의 불안 요소는 다 튼튼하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 가지 희망은 어찌되었든 미국 대선은 끝이 났고 트럼프라는 결과지를 받아들였다는 것이 하나의 희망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 관심있게 지켜볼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결국은 미국으로 눈이 가야겠습니다. 14일 밤 파월 의장이 트럼프 당선 이후 어떤 방향을 제시하느냐를 지켜보아야겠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차기 내각에는 어떤 인물이 거론되고 함께하기로 하는지에 대한 부분은 꾸준히 관심을 가져야 할 내용일 것 같습니다. 선거 이후 지난 8일 로버트 라이트하이저에게 트럼프 당선인이 무역대표부 대표를 다시 맡아달라는 제안을 했다는 소식 하나만으로 달러는 강세로 전환하기도 했습니다. 또 차기 행정부의 재무장관으로는 헤지펀드 매니저 출신인 스콧 베센트가 거론되고 있는데 그 역시 달러 강세와 감세 정책에 동조하는 입장이라 향후 이들이 하마평에 오를 때마다 시장은 출렁일 수 있습니다. 뭐 이런 것까지 신경 써야 하나 싶겠지만 환율을 공부하는 우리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트럼프 내각의 인선에 어떤 인물들이 합류하는지에 대해 관심을 가져야 했습니다. 그리고 참 부끄러운 모습이지만 현재 우리나라의 정치판도 신경을 써야겠습니다. 대통령 리스크, 대통령 부인의 리스크, 그리고 북한의 러시아 파병 문제, 이에 우리도 맞대응하는 파병 이야기 등 지정학적 리스크도 무시할 수 없겠습니다. 그 외 중동 지역, 일본의 이시바 총리의 어려움 등 기타 미국 대선 이전의 주요 이슈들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채 그대로 이어져오는 모습입니다. 기존의 내용에 고려해야 할 것들이 점점 늘어나는 모습입니다. 이번 주 예상 변동폭은 엔화는 151에서 157엔, 원화는 1380원에서 1418원입니다. 이상으로 11월 11일 유귀의 외환시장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많았습니다. 결국은 불안한 미래를 알 수 없지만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고 해서 난리 날 것은 아니다. 그들 또한 그들의 먹거리를 위해 최선을 다할 테고 다른 나라와 공존해야 하는 입장이니 일방적인 외교나 밀어붙이기식 트집은 잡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당장 당선 이후 조선업의 협력을 원하는 것만 봐도 그럴 것 같습니다. 암튼 이번 한 주도 잘 보내시고 내일 차트 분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